아무도 말 안 하니까 재미가 없는데?
막상
아, 지금 찍는 거야?
네, 찍고 있어요.
찍는다니까 말하기 부담스러운데.
와.
<laughs> 아, 진짜 초딩들 같다.
와.
와.
어.
<laughs> 레전드.
그거 찍는 당신.
약간 초딩 눈엔 초딩만 보인다.
지금 제가 찍어드리는데 이게 다 추억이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남는 건 제 영상밖에 없을 거예요.
아, <laughs> 예.
우리한테 오는 거 맞지?
정말 감사하네요.
<laughs>
개인 소장 아니지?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 화이팅!
엥?
화이팅!
진짜 초딩이에요?
성공호 제일파 화이팅.
환경과학부 화이팅!
양념 반, 후라이드 반, 햇반까지 화이팅!
<laughs> 맞아. 난 햇반이야.
아, 인천공항 톨게이트였는데.
진짜?
맞지 않아?
인천공항 톨게이트 맞아.
맞아 맞아.
헐, 저걸 놓치다니.
공항이나 잘
아니, 항상 나 왜 이렇게 재미없는 장면만 찍지?
그니까 지금 또
진짜
심각지.
구서연
아니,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진짜 재능이 없어.
어? 아니, 이렇게까지 비난한다고?
어? 미안해.
너 비난하는 거 다 넣을 거야, 여기.
미안해.
이성수 비난.
나중에 이거 우리 엄마 아빠가 보고 슬퍼한다고.
나는 좋은 소리만 해야겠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대방어 사줄게.
화이팅.
구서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디오 없을 때 무조건 들어.
어디 없을 때.
<laughs>
그,
근데 이제 제가 뭐 찍어야 된다고 뭐 다시 해달라고 하거나 하면 다 해줘야 돼요. 알았죠?
아, 구서연 화이팅!
했던 말 또 해달라 하면 또 해줘야 되고, 다시 뒤로 돌아가서 다시 들어와 달라고 하면 다시 들어와 줘야 되고.
네가 아니, 네가 우리가 지나가기 전에 네가 원래 다 먼저 설치를
그러니까
<laughs>
해놔야지.
아니 이러면은 재밌는 게 일어나면 다시 해주세요 이럴 거 아니야.
뭐 휴대폰이 한 대밖에 없는데. <laughs> 그쵸?
그럼 재미없어.
이제 누가 재밌는 말 가지고 다 같이 웃었다 그러면 다시
시간을 마음대로 그냥
리얼리티가 없잖아.
다시 다시.
시간선을 가지고 노네 그냥.
아, 원래 유튜버들이 그래요. 리얼리티라는 거 없어요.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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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작.
아니, 제 브이로그를 위해 꼭 필요한 일이 있거든요.
뭔데?
민구 생일 때 민구 몰카 해야 돼요. 제 컨텐츠예요.
와, 제가 제 실현한 게,
그러면 너가 3일 내내 이것만 찍고 다니면 우리가 마지막 날 존나 화내자. 그만 좀 찍으라고.
<laughs> 아니, 저 말고 민구한테.
그러니까, 일본 사람도 같이 말하는 거예요. 일본
일본
<laughs>
사람도.
사람도 섭외해가지고 저 여자 뭐냐고.
아니, <laughs> 저 여자.
존나 화내 일본.
아, 그니까 나중에 그 세리머니 할 때도 찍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카메라 들고 있어. 이거 뭐냐고 물어보면 일본어로 설명해줘야 될 거 아니야.
유튜버라고 해, 유튜버.
브이로그 하면 되지.
브이로그.
파파고로 대본 써서 보여줘야겠다.
I'm 유튜버, 유튜버.
협조 부탁드립니다.
협조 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비행기에서 잘 수 있을까?
근데 나 진짜 잠이 하나도 안 와.
난 졸린데 잠이 안 와.
네, 아니야, 제일 먼저 잘 것 같아.
나 근데 진짜 잠이
출발하기 전에 잔다.
제가 먼저 잔다고요?
또 비행기 뜨는 거 못 찍었다 이러면서.
아, 설득력 있다.
아니 진짜 이게 현실이 되는 거 아니야?
아,
방금 한 말이 현실이 되는 거.
나 못 들었어. 아, 유튜브로 확인할게.
확인 못해. 찍어.
아, 단령 걸리.
공항.
공항 공항 공항.
어디요? 어디요?
공.
앞에.
휴대폰 화질이 너무 구려.
터미널 1 잘 찍네.
원.
어.
이제 너는
Good good. 동영상인 줄 모르죠? 동영상이야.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 찍음.
목도리 도돈 많은 것도 썼어야지.
그니까요. 근데 그때 진짜 너무 당황해가지고
나 벌써 뚫렸다. 야, 지금 너무 좋은데 우리?
웃기잖아. 가자, 내려가자.
아, 네. 찍고 하세요. 아, 동영상이에요?
응.
어떡해라. 일, 서윤상.
아!
서윤상. 과정은 완전 엉망이었.
서윤 짱으로 해주면 안 돼?
서윤짱. 서현짱. 근데 나.
어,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우리도 제트바로 만드는데.
<laughs> 너무 부끄럽게 그러지 마세요. <laughs> 이제 좀 익숙해지셔야 돼요. 제가 내내 들고 다닐 거기 때문에. 어머 어머, 귀여운 애들 셋이 앉았네.
속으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뭐라고?
속으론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야, 네가 제일 귀여워.
이러면 또.
이소윤 얼굴 치기.
<laughs> 너무 가까운데?
보여요?
아,
야, 카메라를.
셀카봉 3, 4만 원짜리?
아니, 이렇게 되니까 앞에 있는 사람들 찍어줄 수가 없는데? 뒤통수 찍어주기. 아, 재현 오빠 손이라도 흔들어 주시죠.
아, 그리고 공부해야지.
<laughs> 그 앞에 누구예요? <laughs> 민구야.
할 말 없으면.
민구야. 민구야? 쟤 귀 막고 있냐? 야, 강민구. 강민구 바보. 강민구 멍청이. <laughs>
아, 멍청이 돌아보네.
저 말을 받아들이기 너무.
저거 저렇게 하네. 멍청이는 못하는
자존심 건드리면 봐주지 않아.
강민구 들으면서 못 들은 척했네, 이 자식. 죄송해요. 너무 찍을 게 없어서. 많이 출연하셔도 되죠?
저희 v-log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네?
뭘 응원해줘요?
유튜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유튜브는 아니고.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저희 좋아요 100개 달리면은 영접할게요.
야, 이러다 마스크 속까지 보이고.
뭐 하는지 구경.
왜 염탐해? 어머. 제가 목걸이를 하는데 너무 짧아요.
팔찌 아니야, 팔찌.
팔찌 같아요.
그걸 목에 어떻게 걸어?
그니까. 안 돼, 안 돼.
뭐야?
이거 있잖아. 엄청 길어져. 이거 지금 이렇게 해서 민구까지 갈 수 있어.
민구 한번 건드려보자.
그러니까 10배.
공 하나씩 더 붙여야 돼.
이거 인권 침해인데?
건축 망해라.
응? <laughs> 아.
날씨 좋다. 날씨 짱 좋다. 이거 약간 사투리 하는 거야?
응?
소리 안 나오나?
소리 나와? 근데 이 장면이 내 그거에 들어갈지 모르겠어. 그냥 일단 무조건 무조건 개 많이 찍고 있어. 비행기는 뭐지? 코호키인가?
그러니까 풍이 원래 제일 그 전에 다른 데로.
난 셀카봉을 사놓고 왜 이렇게 멍청하게 들고 다니지?
토마틱 가져왔거든? 약간
아니, 사람이 도구를 쓸 줄을 몰라.
아까 뭐 끼고 있지 않았어, 그거?
어. 쓸데없이 또 거기 앉아.
공주.
<laughs>
네, 공주.
가지마! 가버렸다.
With a meeting today, and he because of that, the if you would like, and if you then also you can go there by yourself, and yeah, it's a free time. And also, yeah, as for OB members, we have OB dinner. So yeah, please keep that in mind.
<laughs> 무서워.
갱민, 영민.
따라라란따. 오! 야, 생각보다 진짜 넓은데?
괜찮은데? 야, 사장님 괜찮은데?
야, 냄새가 일단 합격이야.
어. 합격.
야, 우리 침대 자리 정하기 해야겠다.
가위바위보? 근데 뭐가 달라? 야, 저게 좋은가?
저쪽이 뭔가 뭐 올릴 게 있네.
저 깨치 좋네.
응.
가위바위보. 응.
가위바위보!
나 여기.
아니야, 혹시 모르지. 누가 거기 선택할지.
과연? 아, 그런 거야? 선택.
너 꼴등 아니야, 지금?
어.
어.
내가 제일 1등이구나.
어.
이거 참. 아, 이거 참.
<laughs>
고민하는 척 좀 해줘야 되나? 아, 이거 참.
야, 그냥 정해.
아, 여기로.
오케이. 나는 내가 이쪽. 유정이 중간에 써. 아, 근데 사실 이런 건 얼굴은 안 나왔대. 음식이 나오면 돼. 그리고 우리 목소리가 나오면 돼. v-log 느낌 알지?
응.
그럼 이렇게 놔둘까?
응.
보여주기.
뭐 신발 쓰실 거예요? 신발 신으실 거예요?
짠. 구운 오니기리.
어, 전 진짜 신발 신고 있을게요. 신발 신고.
짠.
얘는 못 들어.
야끼우동. 그거는 카메라를 들면 오뎅.
오뎅 잘 나눠 먹어야겠다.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어. 아, 진짜?
괜찮아? 나 국물이 중요해.
좋아요.
완전 빨리 앉아. 그래야 내가 한 입 먹지.
완전 빨리 앉아. 신발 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입안을 열어 보여주고 싶다.
안 돼.
지금 계란 노른자. 소방서, 경찰서.
경찰서.
저 경찰관분. 안녕. 어, 도쿄 다이가쿠.
어, 그렇네. 동경대학.
뭐라 적혀있는 거야?
응.
아, 너무 예쁘다.
그니까 예쁜데? 캠퍼스가?
근데 사람들이, 아, 시간이, 어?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자전거 진짜 많다, 그치?
응. 진짜 많이 타시긴 한다.
확실히, 자전거가 주 교통수단이다.
왜 너도 여기 들어가 보지? 여기 가도 되나?
들어가 보고 싶어?
들어가 보고 싶은데?
가자.
가보자.
가보고 싶으면 가야지.
응, 가보자.
완전 조그만한 그런 곳이다, 그치?
너무 신기해.
아, 근데 사람이 너무 없어서 아쉽다. 좀 활기찬 모습을 보이고 싶은데.
그러게. 약간 그래, 근데 그래서 느낌 있지 않아?
어, 무슨 월요일이잖아.
근데 종강한 것 같아.
그니까.
오늘 이렇게 없는 건 진짜 말이 안 돼.
그래. 그리고 솔직히 동경대 사람들도 당연히 종강하고 교류전 날짜를 잡지 않았을까?
그치?
야, 근데 건물은 진짜 예쁘다.
진짜 여기 산다고? 우와, 대박.
우와, 여기 이 건물도 진짜 대학이다, 대학.
이거 사진 찍으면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낭만이다. 뭐지, 정장 입으면 검도부 아니야? 정장 입고 있잖아.
그럼, 어, 검도분 듯?
토토로 나올 것 같아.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야,
이야. 아, 근데 너무 일본틱하다. 너무 좋아.
야, 물 색깔 봐.
저 위에 이거 대나무 쓴 것도 너무 일본 같아.
우와. 진짜. すごい. きれい.
진짜 이쁘다.
아, 구두 때문에 걷기가 힘들어.
자, 스킵으로 갑니다.
나 발이 너무 아파.
스킵으로.
스킵으로 갑니다.
이거 흔들려서 안 돼요.
발 아프신 분들이 제일 먼저 가고 있어요.
아, 나 지금 발가락이 너무 아파.
스킵으로 가다 구두 빠사진다. 발구름.
뭐야, 뭐 왜 그냥 구른 소리가 나.
<laughs> 장난, 장난. 신발을 벗고 들어. 구두는 왜 신고 오라는 거야?
야, 자기 구두 헷갈리지 않도록 알아서 하세요.
여기서 해?
구두 한 장 찍어줘.
ソウル大の皆様におかれましては、遠路七徳堂までお越しいただき、部員を代表して心より歓迎申し上げます。
앞으로도 양 학교가 깊은 교류를 갖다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보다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제 스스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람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동경대학교 서울대학교 교류전을 3년 만에 성공적으로 개최하는 것을 축하드립니다. 검도에 100마디의 말을 나누는 것보다 한 번의 칼을 맞는 것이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
剣道では言葉を100回交わすことよりは1回の冒険、1回竹刀を持って交わすことの方が非常に大事であるっていう言葉があると思います。これから稽古はずっと続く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ここにいらっしゃる皆様が怪我することなく楽しく稽古できるような状況に持っていけたらいいかなと思っております。
마치겠습니다.
これの祝辞を終了させていただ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My name is Aito Miyazaki.
大きい声で。
Hello, my name is Keita Sato. Nice to meet you.
My name is Dolphin Ito. Thank you.
My name is Kosei Ishida. Nice to meet you.
Hello, my name is Kim Bumsu. I'm really honored to be here. Thank you.
Hi, my name is Choi Suji, and thank you guys for greeting us.
Hi, my name is Lee Sojung, and I'm glad to be invited to Japan, and thank you for greeting us.
Hello, my name is Ji So-yeon. Nice to meet you.
Hello, my name is Lee Yun-chan. Please call me Chan, and nice to meet you.
Hello, my name is Kang Min-gu. Nice to meet you.
はじめまして、私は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Hello, my name is Lee So-yeon. Nice to meet you.
Yakiniku experts?
No, not expert.
Maybe all
All okay.
All okay. All okay. All okay.
야, 이거 가려져가지고.
근데 이게 고추장이 왜 이렇게 돼? 어?
이게
어.
저랑은 비교하는 거야.
Very strong. He's very strong.
오케이, 오케이.
Did you go army work?
근데 이게 감정이 아니야.
I love you. I love you.
Korean people do not want to go army.
Yeah, of course. Because of North Korea.
Yeah.
Some young male students have to go to army.
I 셀카가 아닐까? Is BTS.
He's so cute, man.
Nori, Nori. See tomorrow. Tomorrow. Let's practice tomorrow.
나는 이 그냥 야 나는 이 상황이 다 너무
I can't go to my house.
You have to go to
Daichi Senpai's house. Daichi's house. Daichi's house.
V 치즈 かわいいかわいい。
かわいい。かっこいい。やばい。
やばい。살아있네.
Yes, I can. Okay.
I can.
Bicycle run. Bicycle run.
I have to run.
I have to run. 개 귀여워.
다이치 센파이.
다이치 센파이랑 노리짱.
노리짱.
이거 다 찍고 있어?
당연하지.
흑역사가 되겠네.
브이로그에 다 들어가야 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V 치즈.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네. 아 진짜 みんなかわいい. 어?
오늘 제일 재밌던 사람은 너 아니야?
그치. 너무 무슨 에바다.
추워요. 나 일본어로 뭐야?
寒い.
寒い, 寒い.
寒い.
Sorry, I'm sorry.
でも韓国はもっと寒い。
아, 인정, 인정.
I think some of them learn Japanese through Korean.
準備した。
準備
素晴らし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왜 이렇게 취했어, 진짜.
아, 전혀.
아이고.
I love you.
また明日。バイバイ。バイバイ。